자, 백오십팔 쪽에 십팔 번. 원추진자. 뭐, 이거 새롭게 나왔으니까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어, 자, 원추진자가 이제 이렇게 돌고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돌고 있는 건데, 이런 경우에 이제 끈의 장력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주어진 것은 L, M 세타가 주어졌죠. 이렇게 L, M 세타. 그다음에 중력가속도 G가 주어진 거예요. 이런 경우에 중력은 이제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작용하게 되겠죠. 이제 아래 방향으로 엠지가 작용할 거고, 장력은 이쪽으로 작용하게 될 텐데, 여기서 화살표를 좀 그려주면, 화살표를 좀 그려주면 이쪽 방향으로 화살표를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그려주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화살표를 그려주면 이쪽 방향의 힘하고 장력이 이쪽 방향의 힘으로 나눠지죠. 그죠? 그러면 이제 이쪽 방향의 요 힘하고 장력은 중력 똑같아야 되는 거고, 요 각도는 세타니까 요게, 요게 세타죠. 자, 요게 세타입니다. 이게 세타기 때문에 그러면 요 힘은 T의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죠? 코사인 세타. 우리 엠지니까. 그래서 T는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나타낼 수가 있죠. T 코사인 세타는 엠지랑 평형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때문에 자, T 코사인 세타는, 그죠? T 코사인 세타는 엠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장력 T는, T는 코사인 세타분의 엠지다. 일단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구심력의 크기를 나타내라. 여기서 사실은 여기 T의 사인 세타, 요 힘. 바로 요 힘이, 요 힘이 이제 요 힘, 요 힘이 바로 이제 사실은 구심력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죠? 근데 반경은 뭐, 여기 L이니까 L의 사인 세타, 그죠? 반경 L은, 반경 R은, 반경은, 반경은 L 사인 세타, L 사인 세타 되는 거죠.
그러니까 F는 구십의 크기는 당연히 이제 구십의 크기가 이제 V는 몰라요. 그죠? V는 모르긴 하는데, 어, T의 사인 세타, T의, T의 사인 세타, 구십육이 T의 사인 세타예요. 그죠? 이것이 이제 구십육이란 말이에요. 이게 T, 이게 T의 사인 세타니까. 또 이렇게 나타내면 되지 않을까요? 그죠? T는 F는, F는 T, T는 여기 있으니까 코사인 세타분의 엠지 해서 사인 세타를 곱해주, 곱해주니까 이것을 엠지 탄젠트 세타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탄젠트 세타. 그래서 M하고 G하고 세타로 나타내시고 엠지 탄젠트 세타다. 자, 그럼 주기를 구해보시오. 주기를 구해보시오. 우리가 사실은 이제 이거를 익숙해져야 되는데, 구심력 F는, F는 R분의 R분의 엠브이 제곱이고요. 이거는 M R 가로 열고 T분의 이 파이의 제곱이다 라는 걸 갖다가 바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이 바로 이제 엠지 탄젠트 세타니까 엠지 탄젠트 세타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T는 요건 주기예요, 주기. T는 주기입니다. 요거는, 요거는 장력이었어요. 그죠? 요건 장력, 요건 장력. 헷갈리면 안 되죠. 그럼 그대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죠. R은 L 사인 세타니까. 그러므로 M은 서로, 질량은 서로 없애고요. 그 다음에 여기 R 대신에 L 사인 세타 집어넣으면 L 사인 세타 곱하기 T 제곱분의 사 파이 제곱, 이것은 G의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그러니까 사인 세타 또 없어지죠. 그죠? 자, 결국 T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결국 T의 제곱은, T의 제곱은, 어, T의 제곱은 코사인 세타분의, 그죠? 코사인 세타분의, 음, 제곱이 아니죠.
자, t제곱은 여기 t제곱은 일 나가면 g가 들어오면 되니까 g분의 g분의 사 파이 제곱 L의 코사인 세타네요. 그죠? 따라서 주기 t는 이 파이 루트 g분의 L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답이죠.